안녕하세요. 법돌이 국장입니다. 오늘은 주말이고요. 평일에는 전화 상담을 해야지, 증거보전 가야지, 만남 상담 해야지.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은 저희 어머니 사우나 모셔다 드리고 잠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릴 자료는 소송비용 확정 신청서를 카페에 올려드릴 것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소송을 하게 되면 상간녀, 상간남, 아니면 남편과 배우자, 아내와 소송을 하게 된다면 소송이 마무리가 되고 끝나면 뭐 조정으로 끝나든 하해권고로 끝나든 뭐 판결로 끝나든 끝나고 나면 우리가, 즉 이긴 사람이 상대방한테 소송 비용을 받아내는 겁니다. 뭐 변호사 비용, 변호사 보수 비용이라고 하죠. 변호사 보수, 인지대, 송달료 등 그런 부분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사건이 끝나고 나서 소송비용 확정 신청을 할 줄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본인들이 선임한 변호사님 아니면 국장, 실장, 법무법인 그런 데다가 이제 문의를 하면 전부 다 추가 비용을 다 요구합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닙니다. 뭐든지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유사모방 카페, 타 카페에서는요, 항상 국장들이, 실장들이 뒷돈을 챙긴다니까요. 국장들이. 별것도 아닌데 변호사들 모르게 자기네가 그걸 해주면서 50에서 150만 원 요구하는 곳이 많아요. 제가 어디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어딘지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개해 드릴 내용은 소송비용 확정 신청 자동 문서 프로그램입니다. 자, 법돌이 카페 회원 누구나 손쉽게 간단하게 내 스스로 소송비용 확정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고 그 비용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카페 형님들, 우리 법돌이 카페 형님들 눈치 보지 말고 내 스스로 해서 진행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랑 진행하셨던 분들은 저희가 지금까지 소송비용 확정 신청을 할 때 추가 비용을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제출해 드리진 않아요. 근데 하지만 저희가 모든 서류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안내를 받으면 그거를 본인께서 접수만 하면 되는 겁니다. 접수만. 이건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다른 곳에서 선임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무슨 서류를 준비할지 모르겠다. 아, 카페 봐도 모르겠다. 설명을 봐도 난 모르겠다. 그러면 선임한 법무법인 혹은 선임한 변호사 사무실에 문의를 해서 내 사건, 내 관련 자료를 다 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줄 겁니다. 근데 그것도 돈을 달라고 하는 국장놈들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무조건 돈 달라고 하는 곳은 조심하세요. 뭐만 하면 돈 내라, 뭐만 하면 돈 줘라, 그런 국장과 실장들이 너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소송비용 확정신청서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공개해 드릴 거니까 손쉽고 간단하게 이용하시길 바라며, 좀 필요한 것 좀 있으면 이야기 좀 해주세요. 우리 회원님들 정말 필요한 거 없습니까? 응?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카페 보면서 필요한 거 올려드리기 힘드니까 우리 회원님들이 아, 나 이거 필요해요, 나 이런 게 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 좀 많이 좀 알려주세요. 쪽지로. 그러면 저 법돌이 국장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개발을 하고 우리 모든 회원님들이 이용할 수 있게끔 다 공개해 드릴 겁니다. 돈 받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하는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저 법돌이 국장한테 요청하시면 성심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어서 더 많은 우리 회원님들한테 혜택, 그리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드리고자 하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소송비용 확정신청 이젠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제발 자동문서 프로그램 이용하실 때 법돌이 카페 보시면 제가 게시글로 설명해 놓은 게 많아요. 그 게시글을 조금만 아니면 좀 한 번만 제발 좀 다 읽어보세요. 다 읽어보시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읽어보시고 모르겠다 그러면 카페에 글 남겨주세요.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카페에 자동문서 질문하기라는 메뉴 카테고리 넣을 거니까 거기다가 자동문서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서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다가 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유 게시판 그런데 글 남기지 마시고요. 알람 설정이 안 떠요. <laughs> 알았죠? 자, 이상 법돌이 국장이 사우나 앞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어머니 모시러 가야 됩니다. 안녕.